삼십일 번 빈칸 추론해 보겠습니다. 자, 빈칸은 가능하게 만든다, 고독을. 그죠? 자, 고독은 여기에서 결국에는 혼자 있는 걸 의미하죠. 고독이라 하면. 자, 그러면 일단은 어려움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든다. 그 다음에 attachment, 애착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든다. creativity, 창의력, compliment는 칭찬이죠. 칭찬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든다. 그 다음에 책임이, 책임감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든다. 자, 그러면 일단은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은 자, 발달시킵니다. 능력을. 근데 혼자 있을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어, 여기 지금 무엇이 혼자 있을 수 있게 해주는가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미 여기에서 맨 처음에 딱 던져주고 있죠. In the presence of an attentive other. Attentive는 여기에서는 뭐 그 관심을 주는, 관심을 가져주는 다른 사람들의 존재 속에서 고독을 배워갑니다. 혼자 있는 법을 배워갑니다. 라고 나와 있고 우리 문장, 문단 전체의 구조를 보면 그리고서 consider the silence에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은 상상해 보십시오. 어떠한 엄마를 해서 지금 문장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문단의 구조가 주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시 일이 나온 거지. 이렇게 consider 그리고 여기에 예시 이가 나오고 마지막에 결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만 보고도 우리가 이거를 유추할 수 있겠죠. 자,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의 존재 속에서 고독을 배워나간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 내용을 담는 거는 여기, 여기, 여기. 사실 이 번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고, 그 고요함을 상상해 보아라. That fall. 내려앉는 고요기래, 아니, 고, 어, 고요함이래요. 언제? 당신이 어린 소년을 자연 속에 조용한 산책으로 데려갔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고독을 생각해 보아라. 아이는 느끼게 될 것이다. 점점 더 인지하는 것을 느낀대요. 알아가는 것을 느낀다. 자, 무엇을 알아가느냐? 자, what it is, 아, what it is to be alone in nature. 자연 속에 혼자 있는 것이 요거 이렇게 it을 받아주는 거지. 어떤지를 점점 알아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supported by야. 무엇에 이것은 그, 그 support를 받느냐. Being with someone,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에 이런 경험은 이렇게 지원을 받는 거래요. 자, who is introducing him? 자, 그에게 이런 경험을 소개해준 사람이 있었죠? 이렇게 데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의 존재 속에서 같이 걸으면서 아, 이게 자연 속에서 혼자 있는 거구나. 이게 산책을 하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점점 깨달아간다라는 얘기야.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함께 하지만 점점 아이는 혼자 걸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칭찬이 아니라 이거 자기한테 이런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옆에 계속 존재해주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소개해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애착, 애정, 여기 attentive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엄마를 생각해 보아라. 어떤 엄마냐? 두 살짜리 딸에게 목욕을 시키는 엄마. 자, 그리고 엄마에 대한 여기 설명이 더 나오고 있어요. 그 엄마는 아이가 상상을 하게 내버려 둔대요. 그 장난감 toy를 가지고 상상하게. 뭐 하면서? 그녀가 그 딸이 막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혼자 있는 법을 어, 생각을 하면서 혼자 있는 법을 배우게 뭐 할 때, 배울 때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하는 내내 라는 뜻이 all the while 내내 그 딸은 알고 있습니다. 엄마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그리고 어, 언제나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라는 것을. 자, 점점점 그렇게 되면 혼자 하는 목욕은 자, 혼자 있는 법을 점점 배운다는 거죠. 시간이 됩니다. 아이가 편안해하는 시간이 됩니다. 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엄마의 존재 아니면 이렇게 자기한테 신경을 써주는 사람의 존재 해서 지금 attachment가 돼야 되겠습니다.